뭘까?
등식의 성질.
등식의 성질. 어, 잘하네.
다 중이야.
등식의 성질. 자, 등식의 성질. A하고 B하고 같을 때 이렇게 해놨죠. 등식의 양변에, 등식의 양변에 뭐? 같은 수를 더해도, 같은 수를 더해도, 같은 수를 더해도 뭐?
나도.
등식은 성립한다, 안 한다?
성립한다.
성립한다. 그게 무슨 말인데? A하고 B하고 같은데 왼쪽에다가 C를 더하고 오른쪽에다가 C를 더하면 역시 두 개는 같다, 다르다?
같다.
같다. 등식의 양변에 같은 수를 뭐 해도 빼도 등식은 성립한다. A에서 C를 빼고 B에서 C를 빼도 등식은 성립한다라는 이야기야. 됐죠? 등식의 양변에 뭐
곱해도.
같은 수를 곱해도 어, 등식은 뭐 한다?
성립한다.
성립한다. A에다가 C를 곱하거나 B에다가 C를 곱해도 등식은 성립한다. 등식의 양변을
영이 아닌. 네.
영 아닌 같은, 영이 아닌, 그렇죠? 영 아닌 같은 수로 나누어도 뭐?
등식은
등식은 성립한다. 그럼 A를 C로 나누는 거야. B를 C로 나누는 거야. 등식은 성립합니다. 이 밑에 적어야 돼. 단 C는 영이 아니다. 분모가 영인 건 안 되는 거야. 알겠죠? 분모가 영인 거는 안 돼. 음. 자, 그 다음에 등식의 성질을 이용한 방정식의 풀이죠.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주어진 방정식을 x는 수꼴로 바꾸어 해를 구할 수가 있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어. 자, 얘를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 그 다음 단계는 뭐가 되지? 삼 엑스는 양변에 이를 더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이, 사 하면은 플러스 이, 플러스 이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삼 엑스는 육이 되는 거죠. 양변을 삼으로 나누면 x는 얼마 되겠다? x는 이가 되겠다라는 이야기야. 음. 이 항은 뭡니까? 이 항은 항이
남기는.
등호를 넘어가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넘어가는 것이다. 실제로 막 얘가 살아가지고 넘어다니는 건 아니고, 맞죠? 어? 아, 난 넘어갈 거야. 막 이런 게 아니고. 어. 이 항은 뭐 등식에 뭘 이용할 걸까? A, B일 때 양변에다가 뭘 더하거나 무엇을 어, 빼는 경우에, 이거 보세요. x 마이너스 사는 x, 아, x 마이너스 사는 육이잖아. 그래 안 그래?
진짜예요.
양변에다가 사를 더하면 이건 영이 되지. 그래서 x는 뭐 육 플러스 사, 마치 마이너스 사가 는을 넘어가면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마이너스 사가 플러스 사가 된단 말이야. 이해됩니까? 그렇게 보이는 거지. 어. 자, 이거 해보자. 오엑스가 있고 마이너스 x가 는을 넘어가면 뭐가 되니? 플러스 x가 되고 여기 삼이 있지. 플러스 일은 넘어가면 얼마 되니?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야. 이것을 뭐라고 한다? 이항이라고 합니다. 알겠죠? 등식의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하거나 뺀 이 성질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이다. 이런 말이야. 이해되죠? 어. 자, 개념 바로 알기 한번 봅시다. 등식의 성질 x 마이너스 삼은 이의 양변에 삼을 더하면 어떻게 되느냐. 이거 봐봐. 이렇게 돼. 계산하면 x 마이너스 삼에다가 삼 더하고 이에다가 삼 더하면 왼쪽은 x만 남잖아. x는 오 이래 될 거 아니야. 그렇지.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푼 거야. 이항을 하면 어떻게 되느냐. x는 이가 있고 마이너스 삼이 넘어가면, 는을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은 뭐가 돼? 플러스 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x는 얼마 되는 거야? 오가 된다 이런 말이죠. 요게 생략된 거하고 똑같은 거지. X 플러스 이는 오에서 양변에서 뭐를 빼줘? 각각 이를 빼봐. 그럼 왼쪽은 뭐 남아? x 남지. 오른쪽은 삼이 남는다라는 이야기야. 이항을 사용하면 x는 오하고 플러스 이가 넘어가면 얼마 되겠어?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러므로 x의 값은 얼마입니까? 삼이 된다라는 이야기야. 이해되죠? 알겠죠? x는 삼이 된다. 자, 스텝 이. 스텝 이. 자, 개념 익히기, 개념 익히기.
등식 A하고 B하고 같을 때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넣어라 이렇게 해놨죠. 이거는 뭐 한 거야? A랑 B랑 같은데 양변에 삼을 더한 거죠. 여기 뭐 와야 돼? 플러스 삼. 적어라. 플러스 삼. A하고 B하고 같은데 칠씩 뺀 거죠. 여기는 A하고 B하고 같을 때 얼마를 곱한 거야? 마이너스 오씩 곱한 거죠. A하고 B하고 같을 때 뭐? 사씩 나눈 거죠. 이해됐습니까? 사씩 나눈 것이다. 이런 말이야. 사씩 나눈 것이다. 자, 사 번. 다음 등식에서 밑줄 친 항을 이항하시오. X는 마이너스 일하고 플러스 삼이 넘어가면 얼마? 마이너스 삼. 그러므로 X는 얼마 돼버려? 마이너스 사가 답이 되겠다. 여기 육 엑스고 사 엑스 넘어오면 사 엑스죠. 그 값이 팔이잖아. 이 엑스는 팔, X는 사. 이해됩니까? 너무 빠른가요? 천천히 할까요? 이 엑스. X가 넘어오면 얼마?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이고 마이너스 구가 넘어가면 플러스 구. 테이프 늘어지는 소리. X는 마이너스 이 플러스 구는 칠. 이렇게 되는 거죠. 아, 녹음하고 있는데 지금 뭐 하는 짓인 거 내가 지금. 이렇게 된다 이 말이야. 됐나요? 오케이. 예, 그 다음에 보면 대표 유형 익히기 해놨어. 다음 중 옳지 않은 것. 일 번은 맞나요? A랑 B랑 같은데 양변에 칠을 뺀 거지. 등식 성립합니다. A랑 B랑 같, A 플러스 이하고 B 플러스 이가 같으면 이 번은 어떻게 된 건데? 이 번은 어떻게 된 건데? A, 어, 주세요. A 플러스 이와 B 플러스 이가 같잖아.
안녕히 계세요.
근데 양변에 이거는 이씩 뺀 거야. 이를 뺐으니까 A가 남고 B가 남는 거 아니야. 이거 역시 성립하는 겁니다. 예. 삼 번은 돼, 안 돼? A는 B 마이너스 일이지.
돼요.
마이너스 일이 넘어가니까 뭐 됩니까? 플러스 일. 여기는 B 남는 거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사 번은 뭘까? 사 번은
안 돼요.
삼분의 A와 육분의 B야. 양변에
육.
삼을 A, A 보니까 삼을 곱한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럼 왼쪽은 A가 되는데 얘는 얼마 돼? 이분의 B죠. 이거하고 안 맞죠? 여기는 이 비잖아. 이거 틀렸네. 어.
그 다음에 오 번은 삼 에이하고 사 비가 같죠? 뭐로 나누자? 십이로 나누자는 이야기야. 그러면 앞에 건 얼마 되죠? 사분의 A죠.
사분의 삼분의 두.
뒤에 거는 삼분의 B가 된다라는 이야기야. 성립합니다. 이해되죠? 어?
네.
성립한다는 이야기야. 예. 옳지 않은 건 사 번이 된다는 이야기야. 예. 그 다음에 유형 육 번 문제 한번 보자. 유형 육 번. 다음 중 이 항을 바르게 한 것은 이렇게 해놨죠. 일 번은 맞았나요? 틀렸나요? 이엑스가 넘으면 얼마 돼야 돼?
마이너스.
그렇죠. 얘가 지금 마이너스가 돼야 되죠. 틀렸죠.
네.
이 번은 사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사가 돼야 되죠. 얘도 틀렸죠.
네.
삼 번은 사 엑스는 칠 플러스 오가 돼야 되지. 얘도 틀렸네. 사 번은 사 엑스 마이너스 일은 팔 플러스 x잖아. 사 엑스 마이너스 x는 팔이고 얘 뭐 돼야 돼? 플러스 일 돼야 되죠. 얘도 틀렸구나. 오 번은 맞는 것 같아. 오 마이너스 이 엑스는 삼 엑스 플러스 십이죠. 는이 있고 여기 마이너스 이 엑스가 있죠. 삼 엑스가 넘어가면 얼마죠? 마이너스 삼 엑스죠. 여기 십이죠. 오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오죠. 여기 얼마 되겠어? <clears throat> 얘는 이항한 게 맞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답이 맞는 건 오 번이 답이 되겠죠.